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갈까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필요 없는 것을 신경 쓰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신다는 사실을 믿고 인생의 첫 자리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우리가 진정으로 먼저 구해야 할 것은 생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내 삶과 세상 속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선순위를 바로 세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놀라운 공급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뜻을 따르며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부족함 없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종종 염려 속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먼저 구할 것이 주님의 나라와 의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다스림이 제 삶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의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우시는 아버지를 믿고 염려 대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삶이 먼저 주님을 구하며 그 은혜의 공급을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